지난주 암호화폐 상품에 약 1억 3천만 달러가 순유입되면서 5주 만에 자금이 순유입으로 전환됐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거시 경제적 위험으로 시장은 거의 두 달 가까이 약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조금씩 시장의 추세가 전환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홍콩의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현물 ETF는 오늘 거래량이 1910만 홍콩 달러를 기록하면서 좋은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고요. 세력들의 비트코인 거래량을 볼 수 있는 CVD 비트코인 파이어 차트를 보시면요. 비트코인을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는 갈색 고래를 포함해 모든 세력들이 비트코인 매수에 동참하고 있다는 걸 우리들이 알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의미 있는 것은 63K에 있었던 강력한 매도벽을 뚫었다는 건데요. 이것은 추세 전환의 신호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비트코인을 모아갈 수 있는 그 시점은 여러분들 그리 자주 오질 않습니다. 앞으로 다가올 불장 사이클에서 이번 조정은 유일한 매수 찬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블룸버그 ETF 전문가 에릭 발추나스가 아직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에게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는 보고서를 제출한 기한이 일주일 정도가 아직 남았는데 벌써부터 블랙록의 비트코인 현물 ETF를 보유하고 있다고 보고한 기업들이 250곳에 달한다고 합니다. 비트코인 현물 ETF가 출시된 지 이제 한 석 달이 지났을 뿐인데 이것은 엄청난 기록이다. 심지어 미국 최대 은행이라고 불리는 JP모건은요, 그동안 수도 없이 비트코인을 비판하면서 뭐 사기다, 코인을 투자하는 사람들은 바보다, 이런 식으로 지금도 역시 비판을 하고 있는데, 그런데 우리들 모르게 JP모건은 비트코인을 꾸준히 모아왔다는 사실이 이렇게 밝혀졌습니다. JP모건의 CEO 제이미 다이먼은 이렇게 겉으로는 암호화폐를 배척하고 비난하고 있지만 뒤로는 암호화폐의 인력을 늘리고 암호화폐 시장을 장악하기 위해 힘쓰고 있었다는 걸 우리들이 알아채야 합니다. 이렇게 대형 기관들과 기업들이 암호화폐를 선택이 아닌 필수로 보유하고 있다는 것은 앞으로 시장이 긍정적으로 흘러갈 수 있다고 우리들이 분석할 수가 있겠죠. 비트코인의 반감기 이후에 스테이블 코인의 자금 유입이 현저하게 줄어들었는데요. 스테이블 코인이 이렇게 정체를 보이는 것은 시장의 확실한 약세 신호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자, 하지만 중국의 경기 부양책은 큰 호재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최근 중국은 부동산 위기가 아주 심각한데요. 중국이 경기를 부양하기 위해 189조 원의 국채 발행 계획을 세우고 시장의 유동성을 공급하겠다는 방침을 세웠습니다. 이 엄청난 중국의 자금이 여러분들 어디로 흘러 들어가게 될까요?
홍콩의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현물 시장으로 흘러 들어갈 수가 있겠죠. 번스타인에서는 현재 비트코인이 박스권에서 아주 지루한 횡보를 보이고 있지만 결국 15만 달러까지 상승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큰 하락은 나오지 않을 것이며 이번 사이클에서 비트코인은 15만 달러까지 갈 것이다. 미국의 비트코인 현물 ETF의 자금 유입이 현저하게 줄어들었지만 앞으로 ETF로 들어오게 될 기업들이 아주 줄을 서고 있다. 조만간 기관들의 거대한 자금들이 물밀듯이 비트코인 현물 ETF로 흘러 들어오게 될 것이며 큰 상승을 예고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미국의 대선이 11월 달에 있죠. 현 대통령 바이든은 암호화폐 산업 발전을 막아서고 있지만 전 대통령 트럼프는요, 암호화폐를 적극적으로 받아들이겠다는 대선 공약을 내세우고 있습니다. 미국의 경합 6개 주 여론조사에서 암호화폐를 지지하고 있는 이 트럼프가 5개 주에서 바이든의 지지율에서 앞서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젊은 층에서 바이든 유권자들이 이탈이 발생하고 있다고 하는데 그 이유야 뻔하죠. 젊은 층들은 유달리 암호화폐에 아주 적극적이죠. 암호화폐의 산업을 방해하는 이 바이든을 버리고 암호화폐 산업을 적극적으로 채택하겠다는 트럼프 쪽으로 젊은 층들의 표들이 이동되고 있다는 겁니다. 이대로 가다가는 트럼프가 압도적으로 승리할 수가 있겠죠. 자, 앞으로 바이든은 어떻게 나올까요? 대통령에 당선되기 위해 암호화폐를 적극적으로 받아들이겠다는 공약을 앞으로 내세우지 않을까요? 중요한 것은요, 이 두 사람 모두 당선이 되고 나서는 대선 공약으로 내건 이 약속들을 지킬지 안 지킬지 그것은 모르겠지만 대선 전까지 이들은 암호화폐를 지지할 수밖에 없는 공약을 내걸면서 시장은 좋은 분위기로 흘러가게 될 거라는 겁니다. 결국 우리들은 올해 11월 대선 전까지 큰 수익을 보기 위한 준비를 해야 한다는 거겠죠. 그리고 리플이 스테이블 코인을 출시하겠다고 발표하면서 스테이블 코인 시장에 전쟁을 선포했습니다. 남의 불행은 나의 행복, 리플과 테더의 신경전이 벌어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리플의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가 앞으로 테더를 공격할 수 있다, 이렇게 발언을 하면서 테더가 발끈하고 나섰습니다. 테더의 CEO가 갈링하우스의 발언은 잘못된 정보를 퍼뜨리고 있다, 허위 정보를 유포하고 있다, 테더에 대한 공포를 조장하고 있다고 이렇게 비판하고 있습니다. 리플이 스테이블 코인을 출시하기 전부터 이미 전쟁은 시작된 것이죠. 리플과 테더의 스테이블 시장의 전쟁은요, 어떻게 보면 미국과 중국의 국가 차원에 대한 전쟁이라고도 볼 수 있겠죠.
현재 암호화폐 시장은요, 좀 약세를 보이고 있지만 기관, 그리고 세력, 그리고 정부와 국가들의 암호화폐 채택 속도는요, 더욱더 빨라지고 있습니다. 단기적인 가격 하락에 도망칠 것이 아니라 시장 전체의 모멘텀에 집중해야 될 것이며, 이번 조정은 어쩌면 마지막 저점 매수 찬스가 될 수도 있겠죠. 전 세계적인 글로벌 기업들이 인공지능 AI에 미친 듯한 투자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이 올해 정말 큰 수익을 보기 위해선 이 AI 관련 종목들에 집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사가 프랑스에 6조를 들여서 새 데이터 센터 AI 인프라를 구축한다고 하고요. 또한 일본의 초대형 기업 소프트뱅크, 한국계 손정의 회장이 2분기 연속 흑자를 기록하며 AI 시장에 전쟁을 하기 위한 자금을 확보하고 있고, 소프트뱅크는 내년 중에 AI 반도체를 출시하겠다고 예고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애플은 아이폰에 AI 비서를 결합시키고 대화가 가능한 시리를 등장시킬 것이라는 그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글로벌 기업들이 인공지능 AI 시장을 장악하기 위해 정말 빠르게 움직이고 있죠. 우리들은 AI 관련 종목들이 정말 크게 폭등하기 전에 미리 선점한다면 올해 정말 큰 수익을 볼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AI, 인공지능 외에도 우리들이 집중해야 될 종목들이 참 많죠. 그만큼 시장은 빠르게 발전하고 있고 우리들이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들은 넘쳐나고 있습니다. 가만히 한 종목에 올인하고 기다리시기만 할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올해 정말 조금만 노력해 본다면요, 올해는 우리들이 시장을 졸업할 수 있는 역대급 기회가 될 것이라는 것은 분명합니다. 그 누구도 100% 예측할 수는 없죠. 100% 확실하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은요, 모두가 사기꾼일 것이며 과대 광고를 하며 사람들을 유인하기 위한 수작이라고 봐야 하겠죠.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는요, 100% 적중하지는 못하겠지만 거의 100%에 가까운 확률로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을 정말 면밀히 분석해서 여러분들에게 추천해드리고 있고, 단기적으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투자 전략과 트레이딩 정보들을 매일마다 소통방에 업데이트해드리고 있습니다. 특히 초보자분들께서는요, 올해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소통방 분들은요, 매일마다 조금씩 수익 인증을 이렇게 올려주시고 계시죠. 이쪽 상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를요, 문자로 숫자 1 이렇게 보내주시면 저희 무료 소통방 초대 링크 아주 빠르게 보내드리고요. 그리고 영상 하단에 더 보기를 클릭하시면요, 이렇게 문자를 보낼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여기 한번 딱 클릭하시고요. 문자 메시지로 숫자 1 이렇게 보내주시면 됩니다.
영원한 상승도 없고요. 영원한 하락도 없습니다. 그리고 분명한 것은 암호화폐 시장은 상승과 하락을 끝없이 반복하고 있지만 결국 멀리서 보면 서서히 상승하고 있다는 걸 우리들이 알아채야겠죠. 악재를 끝까지 참고 견디신 분들에게는 시장은 항상 큰 보상으로 다가왔습니다. 앞으로도 그렇게 될 거라고 믿습니다. 올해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